어떻게 열어? 자, 예쁘게 인사부터 한번 해볼까요? 누가 예쁜가 한번 보자. 예쁜 손. 징글징글 징글징글 방글방글방글방글 신나는 가베 시간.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얘들아, 어? 우리 예전에 이 친구 같이 한번 했었는데 누구였지? 이가베 친구였지요. 이 안에 어떤 친구 들어있었는지 혹시 기억나요?
정면만차!
정육면체 또?
연기다! 연기는 구!
원기둥 또? 구! 우와, 승준이 대단한데? 맞아. 우리 이 친구 안에 정말 정육면체 구 원기둥이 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네.
들어가도 되나요? 들어오세요. 스르르 짜잔 하고 열었더니 헉, 승준이가 말했던 것처럼 원기둥 친구도 있고요. 오잉? 정육면체 친구도 있고요. 헉, 이 친구도 이렇게 했습니다.
왕기도 구. 아직 끌려간다.
우와! 맞아, 그 친구는요 아주 떼굴떼굴떼굴떼굴 잘 들어 굴러가는 친구지요. 이 친구는 꼭지점하고 모서리가 없기 때문에 아주 잘 굴러가는 친구였어요.
얘, 얘는 거니처럼 동그란 거예요.
맞아, 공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어, 그리고 오늘은 얘들아 이 가베 말고 선생님이 다른 가베도 같이 놀이를 할 거예요. 오잉, 우리 이 친구도 배웠었는데 이 친구는 몇 가베?
장가베, 장가베.
우와, 우리 민찬이 아주 잘 얘기해주고 있네요. 상가베 친구 안에 누가 들어있었지?
조그만 정용만.
작은 정육면체가 들어있었나? 이 친구도 한번 열어볼까요, 그러면?
네! 네.
시작! 똑똑똑 들어가도 되나요? 들어오세요. 이 친구는 어떻게 열었지, 얘들아?
조금만.
조금만 열고요. 뾰족한 친구가 어디로 왔지?
네.
맞아, 내 앞으로 왔었어. 자, 한번 열어볼게요. 내 앞으로 오고 이 친구는 탕탕 소리가 몇 번 났더라?
두 번.
두 번. 정말 한번 해봐볼까요?
아니, 많이.
많이? 어? 몇 번 났어?
두 번.
두 번!
많이.
스르르 열고요. 오잉!
아니야.
이 친구 봤더니 이 친구 정말 민채 말대로 작은 정육면체가 들어있었어요. 오늘은요, 여기 있는 상가베의 작은 정육면체랑 이 가베의 큰 정육면체, 그 원기둥 친구를 가지고 아주 재밌는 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할 수 있나요?
네, 선생님.
선생님이 우리 새싹반 친구하고 재밌는 놀이를 하기 위해서 재밌는 동화도 하나 갖고 오셨는데요. 어? 이 안에 누가 들어있지?
나무.
어, 큰 나무도 있고 작은 나무, 맞아, 나무 친구들이 있대요. 우리 동화야 나와라 뚝딱 한번 해볼까요? 시작! 동화야 나와라 뚝딱.
동아야 나와라 뚝딱.
여름이 되었어요. 햇님은 반짝반짝 바람에 샥샥 큰 나무가 사락사락 흔들렸어요.
어, 할아버지, 나뭇잎 색이 달라졌네요.
응, 이제 가을이 되었거든.
할아버지, 나뭇잎들이 팔랑팔랑 춤을 추며 떨어져요. 우와, 제가 노란 모자를 썼네요.
뭐야, 아주 잘 어울리는구나.
할아버지, 나뭇잎이 얼마 안 남았네요.
바람이 거의 다 떨어졌단다. 우리 꼬마의 잎은 언제나 푸릇푸릇 건강해 보이는구나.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어요. 날씨가 점점 더 추워져. 오늘 우리도 이 친구처럼 예쁜 초록색 나뭇잎이 있는 나무 친구를 한번 꾸며줄 건데요.
어? 우리 무슨 시간이야, 얘들아?
가베시.
맞아, 미술 시간이 아니고 가베식이기 때문에.
짜자, 여기 있는 이 친구는 누구지?
나무.
이 커다란 나무에다가
우리가
우장.
여기 있는 가베들로 물감을 찍어서
콩콩콩콩콩 색칠을 해줄 거야. 할 수 있나요?
네, 네, 선생님.
좋았어요. 나무의 기둥은 초록색이지요. 오이,
이렇게 물감을 묻혀서요.
쿵,
쿵, 쿵 이렇게 찍어줄 건데 얘들아, 너희들도 해줄 수 있어요?
네.
재밌겠지? 우리 한번 해보자. 나무 친구를 이렇게 멋있게 꾸며줬는데요.
우리 몇 가베 몇 가베 친구들로 꾸며줬어?
엉기도.
맞았어. 여기 원기둥 친구를 이렇게 콩콩콩콩 이렇게 찍어주기도 했고요. 이 친구는 누구였지?
정유.
어, 맞아. 작은 정리면체로도 콩콩콩콩 이렇게 또 찍어줬고요.
이 친구는 누구였지?
큰 장육면체.
맞아, 이 가베 안에 있는 큰 정육면체로는 기둥을 이렇게 콩콩콩콩 찍어줬대요. 와, 얘들아, 오늘은요 우리가 가베 친구로 이렇게 멋진 나무를 꾸며줬는데 재미있었어?
네!
네.
정말?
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친구 한번 해볼게요. 자, 예쁘게 인사 한번 해봅시다. 예쁜 손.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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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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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놀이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잘했어요.